칠 점 칠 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 번은 내부 피폭 문제고요. 뭐 문제는 이제 보수 작업을 하던 사람이 오십 리터 그 펌프실에서 음, 중수 오십 리터가 이제 누출되었는데 여기에 이제 피폭이 된 거죠. 흡입을 했겠죠. 그랬을 때 음, 삼중수소 농도가 오 점 사 메가베크렐 리터당. 그랬을 때 이 사람이 음, 이 사람 체중 칠십 킬로그램. 그러니까 소변에서 일 리터당 오 점 사 어, 메가베크렐이에요. 근데 이제 성인의 체내 물의 총량은 사십팔 킬로그램고 하루에 평균 삼 리터 물을 섭취하니까 이 말은 삼 리터가 빠, 빠져나간다는 의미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미분방정식을 써보면은 이 dt, dm이 되겠죠. 마이너스가 되고, 음, 물이 빠져나가는 거니까 이거는 음, 전체, 전체가 이제 사십팔 킬로그램에서 어, 삼 리터 per day가 되고, 그 다음에 일 리터가 일 킬로그램이겠죠. 음, 여기 이만큼의 M이 나간다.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정리를 해주면은 디티디엠 플러스 십육분의 일 day죠. M equal 영이죠. 이쪽 이항했어요. 이거는 제가 미분방정식 풀인데 뭐 여기서 하기에는 좀 오래 걸리고 음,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이런 미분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유반감기는 이게 붕괴상수니까 이거는 십육분의 이거죠. 음, 그렇죠? 그럼 t는 십육 곱하기 영 점 육구삼.
음, 십육 곱하기 영 점 육구삼, 십육 곱하기 영 점 육구삼, 대략 십일 점 공팔 됩니다. 십일 점 공팔 day죠. T가 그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이 번은 이 삼중선로 측정한 시점에서 유효선량률을 산출하라. 그러니까 처음에 얼마냐 이 얘긴데, 이 얘긴데 일단은 이, 이 처음에 오 점 사 메가베크렐이 있죠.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있으니까, 근데 얘가 백 퍼센트가 아니지. 칠십 킬로그램 중에 사십팔 킬로그램만 그거예요. 그랬으니까 어, 이거는 오 점 사 곱하기 사십팔 나누기 칠십 하면은 삼 점 칠의 메가베크렐 per 리터가 되겠죠. 맞죠? 일 리터에. 음, 이렇게 오염이 돼 있고, 그리고 어, 유효선량률이니까 선량률은 음, <clears throat> 선량률은 일단은 H prime이잖아요. 여기다가 디티를 곱하고 얘를 적분을 해주면은 선량이 나오죠. 선량률은 선량률은 어, 선량률은 선량률의 시간당 매보니까 시간이 들어가야 돼. 시간. 그러면 시간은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? 음, 일단은 이거 이게 나오니까 이게 삼 점 칠 메가 decay per S가 되잖아요. 그쵸? 리터당. 여기서 시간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삼천육백 S가 시간이 되고, decay당 얘가 십팔 점 칠 케보.
그러면 일 점 일 점 육에 마이너스 십육 승 줄이 keV가 되죠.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제가 어, 삼중수소 삼중수소를 검색하면은 트리튬 백과사전이 나오는데 얘가 십팔 점 육 원래네. 십팔 점 육 keV 쭉. 그러면 이렇게 되고, 그 다음 얘는 리터는 이제 킬로그램으로 바꿔줄 수 있죠. 그러면 얘가 줄 per 킬로그램이 나옵니다. 줄 per 킬로그램 per hour가 나옵니다. 그래서 삼 점 칠의 육 승 곱하기 삼천육백 곱하기 십팔 점 육 곱하기 일 점 육의 마이너스 십삼 마이너스 십육 승 하면은 삼 점 구 점 구육 마이너스 오 승 음, 시버트가 나오죠. 아, 그레이가 나오죠. 그레이가 그레이가 나오죠. 아, 그런데 얘가 아, 어, 평균, 평균인가요? 이게? 이게 아, 근데 이게, 이게 에너지가 이게 최대 에너지 때문에 얘를 삼으로 나눠주면은 일 점 삼이 마이너스 오 승 그레이 아워가 됩니다. 그렇죠? 음, 삼 번 위에서 산출된 유효 반감기로 검사한 다음에 해당 선량은 일 점 삼이 마이너스 오 승 그레이 per hour인데 얘가 줄고 있죠. 마이너스 얼마로? 십육분의 일 티로 줄고 있죠. 근데 음 그런데 얘가 적분을 해야 되는데 해당 요소를 이게 십일 데이는 그, 그거랑 합친 거예요. 이게 십이 점 삼 년인데 너무 작으니까 이거 생물학적 반감기만 해주면 되고, 얘는 영부터 삼육오 곱하기 이십사 곱하기 오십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일 점 삼이 per hour가 되고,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바로 내려오겠죠. 십육분의 일로. 그렇죠? 그러면 여기다 그냥 십육, 십육 곱하면 되네. 십육을 곱하면 이 점 일일 마이너스 사승 시버트. 예탁 선량인데 음, 음, 전신에 퍼졌던 과정이기 때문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저기 조직과 정치를. 그 다음에 어, 갑상선 질량이 영 점 이. 갑상선을 선은 장기이자 표적 장기 선은 장기이자 표적 장기로 하는 에스이에이이를 MeV per 그램 단위로 산출해라. 이거는 뭐 영 점 영이 킬로그램에 킬로그램에 어, 이게 또 MeV로 하라고 그랬으니까 영 점 영일팔육 맞나? 하나 더 해야 되나요? 일팔육 맞죠? MeV가 되죠. 디케이당 디케이당 MeV가 되고 그냥 일이고 일로 봐야 되겠네. 그리고 베타도 일이고 그래서 더해주는 건 없고, 이렇게 되면 디케이당 바로 그냥 산출이 되죠. 단위가 그램이니까 그냥 이십 그램, 이십 그램 이거 하면 돼요. 그래서 영 점 영영일팔육 나누기 이십 하면은 구 점 삼 마이너스 이에 그램. 그러니까 하나 붕괴할 때마다 이 정도의 에너지를 받는 거. 갑상선에. 어, 갑상선 갑상선 에스이가 이거만 하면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이게 또 평균 에너지로 해야 되니까 삼분의 일 해줘요. 삼분의 일. 그러면 삼 점 일 외부 이 그램 이렇게. 여기 좀 잘못한 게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음, 이거는 삼 점 일 음, 외부 그램 디케이다 이렇게 이제 에스이를 정할 수 있고, 얘 같은 경우는 다른 단위가 다르잖아. 얘는 day인데, 그러면 day는 이십사 아워니까 이십사가 이렇게 곱해지는 거죠. 그래서 일 점 삼이 마이너스 오 곱하기 십육 곱하기 삼십이, 그래서 육 점 칠육 밀리시버트. 네, 감사합니다.